그렇습니다. 이제 그 팽창형 보형물 삽입술 가장 만족도가 좋은 이제 그 수술은 이제 세 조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음경 안에 실린더가 두 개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음낭에는 이제 조절 펌프라는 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제 배 안으로 이제 방광 바깥쪽에 그쪽으로는 물주머니가 들어갑니다. 용액 저장고라고도 하죠. 물주머니가 들어가는데, 생각해보면 물주머니가 들어가니까 방금 그 이분처럼 찰랑거리가 뭐 그런 소리가 난다든지 뭐 터지거나 이러진 않는지는 궁금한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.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절대로 터지지 않고 절대로 찰랑거리거나 하지 않습니다. 본인이 그 들어가 있는 조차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거의 뭐 완벽한 그런 수술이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그 예전에 어떤 사고가 났는데, 경운기 사고가 환자분 중에 한 분이 경운기 사고가 났는데 하필이면 그쪽으로 바퀴가 가지고 아주 큰 목숨이 위험할 뻔한 그런 사고가 있는 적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분은 먼저 그거부터 걱정을 했던 거예요. 그래서 전화를 했더라고요. 괜찮냐고. 그래서 일단은 다 치료받고 나중에 내가 확인해 드리겠다, 그렇게 해서 나중에 다 치료받고 왔는데 멀쩡해요. 다른 전혀 뭐 물주머니나 실린더나 뭐 이런 쪽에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아주 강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해놓고 나면 뭐 이런 뭐 이물감이라든지 이런 뭐 중간에 문제가 있는 이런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